제목과 가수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저 룽디는 천사니까요. 6문제 중에 반만 맞춰도 미션 성공 해드리겠습니다. 세 문제만 맞히시면 성공인 거예요.
화이팅!
준비되셨나요?
화이팅! 네, 준비됐습니다.
네네. 자, 그 인사모자 한번, 네, 이렇게.
됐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귀 쫑긋 잘 듣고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문제 나갑니다.
비올레타. 아이즈원의 비올레타.
정답! 좋습니다. 첫 번째 문제 바로.
우와!
오! 아니, 근데 춤을 다 외우고 계시네요.
아, 그냥 채령이가 하는 걸 보고서 조금 훔쳐봤습니다.
아, 이걸 세령 씨도 하신다고요?
네.
보여줘.
자,
아, 보여줘. 자, 음악 주세요. 아, 역시 네네. 아, 친언니 분이 아이즈원의 채연 씨 맞으시죠?
맞아요. 네.
영상 편지 하나 남기시죠.
언니한테요?
네네.
언니, 나 아이돌 라디오 나왔어. 부럽지? 잘 있어.
간결하네요. 네네, 좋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문제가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자, 정답은
아, 네. 박진영 PD님의 HONEY.
박진영의 HONEY 정답! 아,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자, 한 번 더 들려드려요. 자, 목소리 톤의 주인공이 누구일지 한번 주목, 네, 한번 귀를 쫑긋하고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음악 주세요. 이 노래는 아, 멤버들 알려주시면 어떡해요? 아, 알려주시면 어떡해요?
붐 붐.
땡입니다. 아, 땡입니다.
선배님의 무브입니다.
네네. 아, 태민의 무브였죠. 네네. 한번 다시 들어보시죠. 네, 아, 아쉽네요.
붐 붐이군요.
네, 아, 근데 이번 문제 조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드려볼게요. 이거 어렵네. 아, 이거 어려워요. 자, 그럼 한 번 더.
아!
정답은?
아이오아이 선배님의 Pick Me Pick Me.
정답! 아, 이거 어떻게 맞췄지? 아, 이걸 어떻게 맞췄을까? 아, 좀 궁금해집니다. 좀 어려운 문제였는데. 자, 세 문제를 맞추셔서 성공이긴 한데 나머지 문제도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네, 도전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마지막 문제 하나만 한번 드려볼게요. 자, 음악 주세요. 자, 이 노래는? 네네.
아! 청하 선배님의 Snapping.
정답! 자, 이렇게 해서 미션 성공!